2021년 8월 8일 고스포드 순복음교회 주일학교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는 엄마 아빠보다 선생님보다 돈보다 하나님을 더 믿는 것. 기도는 나밖에 모르는 감춰진 마음을 모두 다 하나님께 털어놓는 것. 예수님 이름에 열차를 타고 믿음의 탱크에 감사의 기름을 싣고 능력의 불꽃을 튀기자. 기도는 하늘과 땅 지으신 하나님 파워 찾아서 사용하는 놀라운 능력. 기도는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계시는 하나님 밝히 보게 하는 텔레비전. 예수님 이름에 열차를 타고 믿음의 탱크에 감사의 기름을 싣고 능력의 불꽃을 튀기자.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으로 내 마음 채우기를 기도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 읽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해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생각으로 내 마음 채우기를 기도합니다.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 읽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해요. 내 생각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말씀 읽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해요. 살기 원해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그분보다 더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알미라. 예수의 이름 존귀한 그 이름, 예수의 이름 그 이름.
사도신경 준비! 할렐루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올바른 기도 마지막 시간이에요. 믿음으로 구하는 것에 대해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야고보서 1장 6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 기도할 때는 친구들이 믿음으로 구해야 해요. 하나님이 정말 이루어 주실까? 하고 의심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반드시 들어주세요. 친구들, 믿음으로 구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나요? 우리는 먼저 믿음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행하실 거라고 말한 것이 이루어질 것임을 믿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한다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리라고 확신하는 것, 믿는 것을 뜻하기도 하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야고보서 1장 6절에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지 않는 것은 죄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것도 전부 죄가 되지요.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죄를 지었어요. 거짓말을 하고 욕을 하기도 하고 나쁜 생각을 하며 부모님 말씀을 듣지 않는 것, 이런 모든 죄들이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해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바라실까요? 왜 믿음으로 구하지 않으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을까요? 히브리서 11장 6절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믿음으로 구하지 않는 기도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다고 믿는 것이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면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스스로는 죄를 씻지 못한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우리의 구주로 모셔드리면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단 한 분이세요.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지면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대해 감사와 찬양을 드리겠지요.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걸까요? 어떻게 하면 더 깊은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살아계셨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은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기로 약속하신 것들을 보면 우리의 믿음은 자라나게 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큰 믿음을 갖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바로 누구를 믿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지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수 있는 능력 있으신 분이세요. 하나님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분이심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누가 응답받는 기도를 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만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어요. 기도는 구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구체적인 것을 구하는 거예요. 조지 뮬러를 기억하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을 위해 하나님께 필요한 것들을 구할 때 하나님은 응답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셨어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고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우리 욕심을 채우려고 기도하기도 해요. 하나님, 저 새로운 전화기가 갖고 싶어요. 친구들한테 자랑할 수 있게 장난감이랑 멋진 옷도 주시고 예쁜 신발도 좀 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욕심대로 구하는 기도는 어떤 응답도 받을 수 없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모셔드렸을 때 우리 마음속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에게 알려주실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순종하고 우리가 받고 싶은 것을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말씀드릴 때 응답받을 수 있어요. 응답받는 기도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항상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 응답받을 수 있음을 배웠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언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짧은 시간이 걸릴지 긴 시간이 걸릴지는 아무도 몰라요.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기까지 시간이 걸릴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리라고 끝까지 믿는 것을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요. 하나님은 가장 알맞는 시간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세요. 친구들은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에 대해 감사한 적이 있나요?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기까지 하셨고 3일 만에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는 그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믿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반드시 들어주세요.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지난 6주 동안 기도에 대해 가르쳐 주시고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말씀처럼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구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들을 응답받는 주일학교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 준비! 할렐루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